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나의 눈의 회복 시간 함께해요. 손바닥을 비벼주세요. 손을 느껴보고 이 소리도 들어보시고요. 손끝도 느껴주세요. 가볍게 눈두덩 위에 손을 두고요. 눈동자를 한번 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만히 내 손바닥이 눈두덩이에 닿아 있음을 느낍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마치 눈에 숨을 보내듯 천천히 내쉬어요. 반복해 볼게요. 여러분들의 속도로. 좋아요. 그대로 두 손으로 눈썹을 가볍게 위쪽으로 들어 올리듯 쥐어주고 반복. 위로 살짝 들어 올려 볼게요. 이번에는 위쪽으로 미간 사이 넓히듯 위로 올려주시고요. 아래 바라보면서 눈을 가볍게 실눈 뜨듯이 감았다가 뜨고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가락으로 눈썹을 가볍게 쓸어주세요. 손끝과 눈썹 느껴봅니다. 둘, 셋, 넷. 가볍게 위에 터치하고 마치 이 이마와 눈썹으로 숨을 보내듯 마셨다가 내쉬어요. 내쉴 때 나의 손가락을 좌우로 더 보내주면서 미간을 넓히고 그대로 천천히 떼줍니다. 아래쪽 토독토독 두드려주세요. 손끝 느끼고 이쪽도 두드려주세요. 세 손가락으로 관자놀이 원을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위로 쭉 들어 올려서 마셨다가 마치 이 관자놀이 안으로 숨기는 듯 하 내쉬면서 더 올릴게요. 다시 한번 눈 가볍게 감았다가 호흡하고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어요. 눈을 뜹니다. 좋아요. 오늘은 오늘 했던 동작들 중에서 시원했거나 기억에 남았던 동작 일상 중에 한 번씩 더 해보기로 해요. 오늘도 최고예요. 사랑합니다.